안녕하세요. 손선생 용접교실의 용접 강사 손선생입니다. 구독도 좀 눌러주셔야 되고, 어, 금일 준비한 영상은 방사선 투과 검사에 있어서 PO, 기공결함에 있어서 수정 방법을 영상으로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씨. 씨.
어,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손선생 용접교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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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요것도 자, 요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결함을 일부러 넣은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해보신 거예요? 어떻게 넣었어요? 그냥 가스를 안 틀고 했어요? 일부러 이렇게 구멍 내는 게 보이게끔 넣어봤어요? 자, 그거 들으셨죠? 그런 식으로 보이게끔 한번 넣어봤다고 합니다. 그럼 요거 필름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제가 한번, 요거에 지금 이제 어, 이 필름에 지금 기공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까 알씨 보셨죠? 자, 기공 한번 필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영 번에서 일 번 중간에 보십시오. 영 번에서 일 번 중간에, 예, 요쪽, 요쪽 거. 중간에 보시면 점 보이시죠? 아, 보이실 거야. 예, 저기, 그냥 육안으로 봐도 안 보입니까? 저게 결함으로 잡힌 거예요. 백비드가 고르지 않고 뭔가 점이 나와 있죠. 그리고 기공으로 잡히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잘 보이죠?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지 결함을 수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불량을 잡아낼 수도 있다. 자, 기공을 아까 전에 보시면, 필름에 보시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뭐 이런 게 돼 있죠? 이게 이제 기공인데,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이렇게 그 하나가, 필름상 하나가 더블유에이치라고 돼 있는 거 있을 거예요. 더블유에이치, 예, 있죠? 이게 원래 이제 씨오투나 이런 용접에서 많이 잡히는 결함인데 그 티그 용접에서는 잘 안 잡혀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다발성으로 웜홀이라고 해서 씨오투나 이런 용접할 때 완전 가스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거 있죠. 일부러 가스 안 틀었죠. 아니면 왜 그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끄, 많이 끌어올렸, 올라간 게 보였죠. 예. 그래서 그럴 때 지금 이렇게 잡힌 결함인데 보통은 이제 기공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이런 결함 같은 경우는 수정할 때 어느 위치에 들어갔을지 우리가 사실 모르잖아요. 맞죠? 기공이. 그러면 판단을 했을 때 아주 깨끗하게 센터로 이렇게 다발성 기공이 모여 있으면 대부분 이제 가운데를 파고 들어가는 게 좋고, 이렇게 바깥으로 많이 밀려 있으면 이제 유추가 가능하죠, 대략은. 하지만 이 기공 같은 경우는 이 기공 결함 자체가 없어질 때까지 완전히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관련 영상이 하나 있긴 한데 재용접을 합니다. 재용접을 해서 어, 이 기공이 사실 이제 어, 설명하기가 조금, 자, 요 그, 그, 이 그림 보이세요? 자, 기공이 만약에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용접해 놨는데 기공이 안에 있어요. 여기에. 여기 있으면 이렇게 파, 그라인더로 팔 거 아닙니까? 만약에 파는데 이 초층까지 들어가면 어때요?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이 부위가, 기공이 들어간 부위가 어딘가에 따라서 수정법이 좀 달라집니다. 기공이 들어간 부위가 바깥이면 그냥 파고 나서 기공이 제거가 될 때까지 그라인더로 수정하고 나서 그냥 제살 녹이기로 한번 용접해주고, 어, 만약에 제살 녹이기를 제, 아예 안 되고 제살로 딱 녹였는데 어때요? 물이 깨끗하게 그냥 녹으면 기공이 거의 대부분 제거가 됐다고 보고 후속 용접을 하시면 되고, 그때 만약에 물이 막 탁 튀거나 막 이런 게 있으면 아직 기공이 남아있는 겁니다.
He got me high above, like the sun by the moon, he's a star, baby, I'm lighting up. Like a fool, it's true, it's true. He's making me blow my mind, and I can't stand the thought of being without us. I'm being honest, y'all, I'm being honest.
그럼 좀 더 파줘야 돼요. 자, 근데 어, 이 기공이 파내고 파내고 파냈는데 초층 인접부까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위험해요. 바로 방금 전에 얘기했던 수정하다가 또 백발림이 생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방금 얘기했던 확인 사살, 제살 녹이기를 제살로 녹이지 말고 용가재를 대고 넣어 주십시오. 그래 해야 어때요? 조금 더 안전하죠. 백발림에. 우리 용접 공정하고도 아주 이어지는 내용이죠. 우리 핫배스 때울 때 저 약한 전기를 강하게 하랬잖아요. 백이 빨리면 안 돼. 데미지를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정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대부분 두 개의 결함은 이렇다. 나머지 결함들은 이제 차후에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서 같이 필름 보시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고. 자, 우선 기공 결함은 불량이 났을 때 리페어 페이퍼에 이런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사실 좀 교육용으로 합격 기준과 불합격 기준으로 조금 만들어 놔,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 결함 같은 경우는 지금 웜 홀이라고 원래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일단 기공으로 같은 다공성 결함이기 때문에 기공으로 일단 표현을 드렸고, 이 리페어 페이퍼를 받았을 때는 이렇게 페이퍼를 실물 크기하고 똑같이 이렇게 됐을 때 모양이 그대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럼 지금 결함 방향이 보이는데 조금 영상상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좀 표시를 좀 잘하게끔 이렇게 지금 제가 준비를 좀 해놨거든요. 자, 보통은 페이퍼를 대고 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대고 이 결함 부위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아니면 이렇게 마킹을 해가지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를 뭐 사람마다 조금 방법이 다르니까 뭐 그렇게 좀 알고 계시고, 제가 한번 요거 수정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을 보이죠. 자, 보시면 아직까지 기공이 선명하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이 결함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파고 들어가게 됩니다.
자, 아직까지,
아직까지 미세하게 조금 보이는데 조금 더 걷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기공이 좀 확실하게 제거가 된 모습인데, 이때 중요한 게 이 기공이 들어갔을 때 어, 확인 사살을 하기 위해서 제살 녹이기로, 깊지 않다면 결함 부위가 제살 녹이기로 한번 용접을 해서 기공이 남아있는 기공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제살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We just do what we do, ain't no joke about love. He's the one that I die for. Dance along side by side, can't believe that he is mine. We just do what we do.
자, 아주 깨끗하게 기공이 지금 제거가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슬래그도 많이 안 뜨고 이렇게 용접을 하게 되고, 이 이후에 이제 용접을 마무리함으로써 이 결함을 잡게 됩니다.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My love, my love, my heart is beating even faster, faster. He got me feeling like I'm ready for anything, look at me go. Oh, my love, my love, my love.
이렇게 한번 하고, 공정하고 나서 마무리.
He got me feeling like I'm ready for anything, look at me go. Oh, my love, my love, my love. He make me feel like oh, the type of fire that burns from within, shining like I'm made of gold. I shine, I shine, it's true.
이렇게 이제 기공 결함에 대해서 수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t was just a misunderstanding. Uh, you waited in the rain for hours, and I couldn't say the right things. No.